실례합니다. 소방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떻게 갑니까?
이 길을 쭉 걸어 올라가면 오른쪽에 보일 거고요. 경찰서 옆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실례합니다. 소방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떻게 갑니까?
이 길을 쭉 걸어 올라가면 오른쪽에 보일 거고요. 경찰서 옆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실례합니다. 소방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떻게 갑니까?
이 길을 쭉 걸어 올라가면 오른쪽에 보일 거고요. 경찰서 옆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소방서, 걷다, 오른쪽, 경찰서,
실례합니다. 고등학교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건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는 어떻게 갑니까?
이 길로 곧장 걸어 올라가면 왼쪽에 있고요. 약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실례합니다. 고등학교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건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는 어떻게 갑니까?
이 길로 곧장 걸어 올라가면 왼쪽에 있고요. 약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실례합니다. 고등학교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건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는 어떻게 갑니까?
이 길로 곧장 걸어 올라가면 왼쪽에 있고요. 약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고등학교, 거리, 왼쪽.
약국,
실례합니다. 우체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는 어떻게 가면 됩니까?
메인가를 걸어 내려가면 오른쪽에 보일 거고요. 식당 옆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실례합니다. 우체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는 어떻게 가면 됩니까?
메인가를 걸어 내려가면 오른쪽에 보일 거고요. 식당 옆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실례합니다. 우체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메인가에 있습니다.
거기는 어떻게 가면 됩니까?
메인가를 걸어 내려가면 오른쪽에 보일 거고요. 식당 옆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우체국, 식당, 말하다, 언급하다.
실례합니다. 은행이 어디에 있습니까?
메인가에 있습니다.
어떻게 갑니까?
이 길을 걸어 내려가면 왼쪽에 있고요. 병원과 빵집 사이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실례합니다. 은행이 어디에 있습니까?
메인가에 있습니다.
어떻게 갑니까?
이 길을 걸어 내려가면 왼쪽에 있고요. 병원과 빵집 사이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실례합니다. 은행이 어디에 있습니까?
메인가에 있습니다.
어떻게 갑니까?
이 길을 걸어 내려가면 왼쪽에 있고요. 병원과 빵집 사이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은행, 사이, 병원, 빵집, 즐거움, 기쁨.